영상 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자, 시작. 어떻게 오래 남아요? 아, 밑에 바닥에 빠지는 거야.
아!
아, 잠깐만, 나 이거 잘 못할 것 같은데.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나는 나한테는 좀 쉬울 것 같지 않아?
아하.
나는 점프했고.
톡톡톡톡. 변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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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면. 좋아, 좋아. <laughs> 나 이제 되게 잘하는데? 오, 떨어졌어. 이거 조금 어렵다. 좋아. 너 진짜 이거 이러다 1등 하는 거 아니야, 내가?
나는 아직도 살아있는데요. 아빠, 나 아직 살아있어.
살아있어? 나 이거 근데 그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이거 하는 방법 알아.
아!
어!
오!
어! 뭐야, 나 한 방에 이렇게 떨어진다고? 잠깐만. <laughs> 제발. 얘들아. <laughs> 아, 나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.
아빠, 나 아직 보라색이야. 아빠, 나 아직 보라색이라니까?
진짜?
어.
안 보여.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지금 보라색에서 떨어지는
3명 남았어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예예예예예예예 춤추는 나의 오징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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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 오징어.
쫙!
이건 팀모드가 아닌 거죠?
자.
빨리 떨어져 얘들아.
오지마. 애들을 다 어떻게든 다 떨어뜨려야 되겠네.
여기 길을 끊어버리고요? 끊어버리고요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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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줘! 길을 없애!
좋아, 좋아. 나 아직 보라색이야.
나 아직 핑크색인데?
난 내 운에 맡기겠어. 이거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 운은 어느 정도인가 시험을 한번 해보겠어. 좋아. 지금 아주 좋아. 나 지금 좋아. 한 명 벌써 떨어졌어? 대박. 얼마나 못한다는 거야?
몰라, 진짜 바보같이 못하다는데.
자, 얼마나 내가 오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봐볼까?
나 아직 핑크색에 있어요, 아빠.
오, 좋아.
아빠, 나 아직 핑크색에 있어요.
오, 좋은데? 나 지금 엄청 좋은데? 자, 여기서 떨어져야 돼. 근데 안전하게 이쪽으로 떨어져서.
자, 이제 나 핑크색. 핑크색에 있어?
어.
좋아. 안전하게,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오, 나 이제 떨어져야 돼. 안녕. 오, 잠깐만. 오. 오. <laughs> 끝났네.